지방의 레벨을 낮추는 겁니다.
아.
그게 무슨 말?
지방의 레벨을 낮추는 겁니다.
아.
그게 무슨 말?
네?
지방에
지방의 레벨.
지방의 지방에도 레벨이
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지방.
아.
아, 에, 뭐, 투뿔.
투뿔, 그런 것처럼 마블, 마블링 많이 들어간 거 뭐 그런 거?
원뿔.
일 단계부터 이 단계, 뭐 삼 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그 지방들이 있다.
음.
더 좋은 지방과 덜 좋은 지방.
네, 정확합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감량하기 쉬운 순한 맛의 지방이 바로 레벨 일 단계 지방.
아.
피하 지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피하 지방.
피하 지방.
아, 예, 바로.
많이 들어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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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 지방.
피하 지방이란 피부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겉에서도 쉽게 만져질 정도로 말랑말랑한
어.
그러니까.
아.
예, 예, 이런 거, 이런 거. 예.
여기 바로 피부 밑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체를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지켜주고 내부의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면서 그리고 우리 몸을 보호하는 가장 핵심적인 어떤 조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피하지방형 뱃살은 마음 놓고 빼면 감량하기도 쉽고요.
아.
또 적당한 양의 피하지방이라면 체온을 유지하고 우리 몸을 충격을 이제 완충시켜주는 등 순기능도 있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무방합니다.
음.
네.
오, 아니 뭐 무조건 빼야만 된다고 생각했던 이 지방이 좋은 점도 있었네요.
네.
뭐 그렇게 별로 무섭지가 않네요.
어, 순한 맛이니까 네,
일 단계는. 네. 자, 이 정도로는 뭐 저희가 겁이 안 나는데. 네, 네.
음, 그렇지.
네, 무서운 지방은 이제부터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아.
네, 이것이 바로 지방 레벨 이 단계의 모습입니다.
어, 이게 뭐야?
어떠시죠?
뭐야 저게?
어, 뭐야?
노랗게 끼어 있는 거.
내장, 내장 지방이에요?
아, 내장 지방?
뭐 색깔도 좀 누리끼리.
네, 맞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뱃속에 있는 내장 지방의 현재 모습인데요. 내장 지방은 피하 지방층이 포화 상태가 되어서 이 복부 내 장기 사이사이에 이 지방층을 형성해서 만들게 되는데요. 즉, 이 뱃살이 피하 지방형에서 내장 지방형으로 이렇게 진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러한 내장 지방은요, 말랑말랑한 이 피하 지방과는 달리요, 내장 사이사이에 이 쌓이기 때문에 겉에서도 만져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한 번 쌓이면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아, 저 갑자기 제 뱃살의 이 정체성이 약간 지금 몇 단, 지금 순한 맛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는데
예.
음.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옛날에 입었던 옷들이 음. 이제 꽉 끼거나 안 맞는 이유가 사실은 이 뱃살 때문인 것 같아서 사실 이거를 좀 빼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하, 근데 잘 안 빠지더라고요. 혹시 이거 그러면 내장 지방일까요?
네, 아까 향기 씨 보니까 이렇게 가리고 만지시기는 했지만 이렇게 만져지는 것 같으시더라고요, 밖에서. 그렇죠? 이렇게 뱃살이 말랑말랑하고 잘 만져지는 형태라고 하시면 아직까지는 피하 지방,
아,
너무 잘 됐.
아직까지는 피하 지방.
아,
너무 잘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게 보실 수
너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좋아해.
확률상, 네.
네.
그런데 그런 피하지방형 뱃살을요, 그대로 관리를 안 하고 계속 방치를 하시는 경우가 되면요, 당연히 내장지방형 뱃살로 전환될 수가 있다는 거죠. 특히 갱년기 이후가 되면 더 그렇겠죠. 어, 실제로 그 내장지방 일 킬로그램이요, 건강에 끼치는 영향이 피하지방 오 킬로그램이 맞먹는 정도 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다섯 배나 안 좋은 거네.
자, 그런데 이 내장 지방은 피하 지방과 달리 그 자체만으로도 건강에 치명적이라면서요. 그 이유가 있나요?
네, 물론 있죠. 이 내장 지방이 건강에 치명적인 이유는 바로 내장 지방은 우리 몸속에 염증 창고이기 때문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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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슨 말이냐 하면요. 우리 몸의 지방이 우리 몸에서 수용할 수 있는 한계 이상으로 과도하게 쌓이게 되면 지방세포에서는 우리 몸에 보내는 경고 신호로 염증을 유발하는 아디포카인 같은 염증 물질들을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분비되는 이 염증 물질들이 지방과 지방 주변에 있는 노폐물과 뒤엉켜서 몸속 깊숙한 장기에 달라붙게 되죠. 내장 지방이니까 내장 바로 옆에 있는 지방들이거든요.
음.
이렇게 체내에 한번 생겨난 내장지방 계속해서 복부를 자극해서 증식하면서 복부 비만을 더욱더 악화시키고 체내 염증을 퍼뜨린다는 점에서 인체의 염증 창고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어.
음.